안녕하세요, 연못구름입니다. 한국GM이 드디어 국내 시장의 영향력을 높여가는 것 같아요. 대중차 브랜드 쉐보레, 고급차 브랜드 캐디락에 이어서 고급 상용차 브랜드인 GMC의 대표 픽업트럭인 시에라가 곧 출시될 예정인데요. 시에라는 5885mm부터 long body가 6129mm로 카니발이나 콜로라도보다 월등히 큰 덩치를 자랑하는 픽업트럭입니다. 그럼 크기만 크냐? 이건 아니에요. GMC 시에라의 실내입니다. 지금까지 알고 있었던 픽업트럭과 차원이 다른 감성적인 실내 공간을 제공하죠. 질 좋은 가죽, 세련된 메탈 소재, 그리고 오래 봐도 질리지 않는 우드 소재가 서로 잘 조합이 되면서 고급 대형 SUV를 보는 것처럼 격조 높은 실내 공간을 제공합니다. 13.4인치의 인포테인먼트는 대화면을 제공하고요. 그리고 국내에 꼭 들어오기를 희망하는 슈퍼크루즈 기능은 당연히 제공되지만 현 시점에 국내에 제공하기에는 좀 힘들 것 같아요. 운전자 보조 시스템을 작동하는 경우 휠 상단에 색상으로 표시해주기 때문에 누구나 기능이 작동하고 있음을 쉽게 알 수 있죠. 이런 기능은 헛갈리지 않기 때문에 국내 차량도 이렇게 제공된다면 더 좋을 것 같아요. HUD 정말 편리한데요. 당연히 제공됩니다. 세련된 디자인의 전자식 변속기가 제공되고 최신 차량에서는 보통 8단 변속기가 제공되지만 시에라, 드날리는 10단 변속기가 제공됩니다. 좀 더 촘촘하게 변속해준다면 효율이 당연히 높아지고요. 괴물과 같은 차량이지만 연비에도 분명히 도움이 되겠죠. 도어 트림에도 감성적인 소재를 볼 수 있는데 드날리 로고 아래에는 보스 오디오 시스템이 제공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네요. 12.3인치의 계기판은 눈으로 보아도 확실히 고급스럽고 다른 느낌인데요. 국내 판매가 되고 있는 콜로라도 계기판과 비교해보면 신형과 구형 이런 비교가 아닌 70년대의 미국 감성과 최신 감성을 비교하는 것 같네요. 고급스러운 실내 공간은 픽업 트럭에서 느낄 수 없는 격조 높은 공간을 제공하는 것 같아요. Legroom, headroom 이런 수치는 따질 필요가 없을 정도로 광활한 실내 공간을 제공합니다. 시트에 적용된 소재와 디자인만 봐도 충분히 고급스러운데 외부 디자인 핵심만 짧게 볼게요. 크롬으로 번쩍번쩍 시에라를 대표하는 디자인인데 하지만 중국 차량처럼 일부러 존재감을 강조하는 것이 아닌 이것이 미국의 풀사이즈 픽업 트럭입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 같아요. Dual project LED 헤드램프와 C자 주간주행 등은 GMC 시그니처의 디자인으로 과감하고 대담한 디자인으로 누구나 시에라 차량을 본다면 잊을 수 없을 정도로 강렬한 느낌이죠. 22인치 타이어가 이렇게 작아 보일 수도 있네요. 휠 하우스 아래에 이렇게 많은 공간이 남고요. 드날리 로고가 여기서 제공됩니다.
2열 뒤의 창문은 중간이 열리는 형태로 적재함에 있는 용품을 넣고 빼기에 편리하겠죠. 스포티한 느낌의 dual 머플러가 제공되고 트렁크는 두 단계로 열리는 방식이라서 작은 용품을 넣을 때는 위쪽만 열면 되고요. 큰 용품을 수납하기 위해서는 다른 픽업처럼 전체가 열리는 방식입니다. 발판을 볼 수 있고요. 전동으로 작동되는 사이드 스텝까지 풀사이즈 픽업 트럭만의 남다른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네요. 마지막으로 가격은 어느 정도가 될까요? 최근 출시된 쉐보레 타호의 가격이 9,253만 원이었는데요. 쉐보레 타호, 캐딜락 에스컬레이드와 플랫폼을 공유하는 차량이지만 눈으로 확인하신 것처럼 고급 픽업 트럭임을 감안해 본다면 1억에 가까운 가격으로 출시가 예상됩니다.